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오는 바로정보TV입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우체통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거의 이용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심지어 최근엔 길거리에서 우체통을 찾아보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우체통이 그야말로 대변신을 한다고 하는데요. 우편물만 넣는 게 아니라 다양한 물건들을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택배를 보내려면 시간을 내서 우체국을 방문해야만 했는데 이제 직접 우체통에 넣을 수 있게 되었다는 소식이 가장 반가웠습니다. 요즘 AI의 등장으로 세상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는데 저는 이 우체통이 거리에 많이 등장할 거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왠지 반가운 생각이 스치는데 저만 그런 걸까요? 모양까지 바뀐 우체통, 과연 어떤 역할들을 하게 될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체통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아마 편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요즘은 손편지를 쓰시는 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제 역할을 못했던 게 사실입니다. 이렇게 40년 동안 우리 곁에 있었던 우체통이 이번에 완전히 새로 변신한다고 합니다. 기존엔 우편물뿐만 아니라 폐의약품과 다 쓴 커피 캡슐까지 넣을 수 있도록 했지만 이젠 소포까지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정사업본부에서 환경보호를 위해 새로운 형태의 에코 우체통을 연말까지 서울 지역에 우선 도입한다고 밝혔는데요. 모양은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우체통과는 다르게 투입구가 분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좀 더 다양하게 사용하게 될 에코 우체통 사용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새롭게 바뀐 소포 우편물, 즉 우체국 택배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체국에 방문하지 않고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체통 표면에 있는 QR코드를 스캔하거나 우체국 앱 또는 웹에서 간편 사전 접수를 신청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정확한 방법이 궁금해서 제가 직접 우편정책과 담당 사무관에게 전화를 해서 여쭤봤습니다. 우체통 표면에 보시면 이렇게 QR코드가 있는데요. 핸드폰의 카메라를 열어서 이 QR을 스캔하시면 링크가 나오게 되고 그 링크를 누르면 우체국 앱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 주소 등 필요한 부분을 적으시면 되는데요. 접수가 완료되면 마지막에 16자리 숫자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 숫자를 소포박스 겉면에 적으신 후 가까운 우체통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QR코드가 결국 우체국 앱으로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추운 날씨에 굳이 우체통을 찾아서 QR을 찍으시기보다는 집에서 편하게 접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우체국을 검색하신 후 접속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우편물 접수 메뉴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접수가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시고 마지막에 나오는 16자리 사전 접수 번호만 잘 적으신 후에 우체통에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체국에서 물건을 회수해서 접수 번호를 이용해서 송장을 출력한 후 배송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다만 우체통에는 우체국 2호 상자 크기 정도까지 투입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더 큰 물건을 보내실 때는 우체국을 방문하셔야 할 듯 합니다. 이번엔 폐의약품과 커피 캡슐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부분은 그동안도 시행이 되었던 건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폐의약품은 전용 회수 봉투나 일반 봉투에 넣어서 겉면에 폐의약품이라고 기재하신 뒤 넣으시면 됩니다. 다만 물약은 셀 우려가 있어서 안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전용 회수 봉투는 주민센터에 가시면 구할 수 있고 없다면 일반 봉투에 넣어서 잘 밀봉하신 후에 폐의약품이라고 적으신 후 투입하시면 됩니다. 커피 캡슐은 원두 찌꺼기를 반드시 분리를 하셔야 하고요. 알루미늄 캡슐만 전용 회수 봉투에 담아서 넣으셔야 합니다. 전용 회수 봉투는 캡슐 구입처에서 받으시거나 앞으로는 우체국에서도 배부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쯤에서 여러분들이 걱정되시는 게 있으실 것 같은데요. 편리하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일반 휴지나 음료수병, 담배꽁초 같은 걸 버리면 어쩌냐. 특히 담배꽁초를 버렸다가 안에서 화재라도 나서 우편물이 다 타버리는 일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우려되실 겁니다. 그래서 우정사업본부에서는 이런 쓰레기들로 인해서 우편물이 훼손되는 경우 우편법에 따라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다고 발표했고요. 일반 휴지 등 단순 오물을 투기했을 경우에는 경범죄처벌법 또는 폐기물관리법에 따라 범칙금 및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무심코 버렸다가 큰코 다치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요. 꼭 법률 때문이 아니더라도 문화시민다운 모습으로 잘 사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는 점차 전국으로 확대된다고 하니까 내년이면 우리 주변에서 새로운 모습의 우체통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새로워진 우체통의 기능 잘 사용한다면 우체국에 갈 일도 많이 줄어들 것 같으니까 여러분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앞으로 좀 더 친숙하게 될 새로운 우체통에 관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